안녕하십니까, 대영사주타로입니다. 자, 오늘은 뱀띠의 2021년 신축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되면 1965년 을사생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57살이 되는 분들입니다. 자, 특히 을사생 65년생 분들은 올해 이사수 이런 게 발생할 수 있고 직장의 변동수 같이 이런 거 발생할 수 있는 때입니다. 일의 변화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발생 가능한 때이기 때문에 일의 변동이기 때문에 새롭게 창업하신다든지 이런 쪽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실 수가 있습니다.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일적인 변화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리 변동 이런 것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1977년 경사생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45살 되는 분들입니다. 자, 1977년생 같은 경우도 되면은 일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 57살이 65년생 분들보다는 훨씬 더 운이 훨씬 강합니다. 운이 강하다는 뜻은 일적인 변동 에너지가 훨씬 더 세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77년생 분들은 문서와 일이 같이 변동되는 시기, 문서 자체도 움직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65년생 분들이 단순한 부서 이동, 단순한 자리 변동, 자리 정도 이동이라면 77년생 분들은 문서와 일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승진 이런 것도 같이 염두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자리 변동이 아닌 승진이나 이런 거를 통한 일의 변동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65년생 분들보다 훨씬 강한 일적인 변동이 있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자, 다음은 1989년 기사년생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33살이 되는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 같은 경우도 되면은 65년생 분들과 같이 단순한 일적인 변동 이런 게 충분히 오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는 89년생 분들은 올해는 투자 이런 쪽 문서를 잡는 해이기 때문에 투자 이런 쪽으로 충분히 가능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문서 도장을 찍는 해이기 때문에 결혼하시는 한 해로도 충분히 가능한 해로도 봅니다.
자, 2001년 신사년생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21살이 되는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 같은 경우는 되면은 돈 이런 쪽이 움직이기 때문에 돈과 재관이 같이 움직이는 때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성운이 굉장히 상승하는 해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돈도 돈이지만은 관성, 직장 명예운이 같이 움직이는 때이기 때문에 만약에 굉장히 빨리 공무원 시험이나 이런 시험 준비를 굉장히 빨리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은 한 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꼭 공무원 시험 이런 큰 시험이 아니더라도 단순한 자격증 시험 이런 걸로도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2001년생 분들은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그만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2013년 계사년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9살이 되는 분들입니다. 뭐 초등학교 2학년이 되실 분들이지만 특히 이럴 때 문서 이런 것들이 같이 움직이는 때이기 때문에 아마 공부나 이런 쪽으로도 좋은 발전이 충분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럴 때 다니는 곳, 뭐 성인으로 치면 직장이기 때문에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당연히 학교가 되겠죠. 학교적인 변동, 친구에 대한 변동이 있기 굉장히 있기 쉬운 하기 때문에 학교 생활에 굉장히 변동수가 많이 발생할 때입니다. 특히나 더 학교 생활에 약간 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부터 학교 생활에 조금 많이 힘들어하는 학생들은 오히려 2021년이 오히려 조금 더 힘들어지는 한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럴 때 2013년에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 만약에 혹시 사교육을 시킨다면 개인 교습보다는 학원이나 이런 좀 그룹 같은, 그러니까 개인 과외보다는 그룹 스터디, 그룹 과외 이런 식이라든지 학원을 이런 식 학원 같은 걸 통해서 교육을 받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상으로 2021년 신축년 뱀띠의 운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